GV80 쿠페고요. 지금 또 없어서 못 사는 차가 됐죠. 쿠페 같은 경우에 뭐 2.5 터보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이 9,500 정도 하고, 이제 3.5 터보는 거의 1억이 넘어가고, 이 쿠페 같은 경우에 대부분 뭐 1억이 가까운 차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뭐 재고도 많이 없고, G90 같은 테일라이트도 굉장히 또 예쁘고, 이렇게 뭐 ambient light나 센터 콘솔 ambient light도 굉장히 또 좋고, 보시면은 뭐 USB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, 컵홀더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 되게 또 예쁘게 들어가 있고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잠깐만 또 어딨지? 드라이브 모드, 아 여기 있구나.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이렇게 주행 디스플레이도 변경이 되고, 아, 휴대폰 무선 충전도 들어가고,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, 잠깐만, 뒷좌석에도 이렇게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이 됐고, 몇 인치야 이게. 뒷좌석에서도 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, armrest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네요. gv80 쿠페는 일단 가죽 때깔 마감이 굉장히 이뻐졌고, 스크린도 굉장히 또 큰 게 들어갔고, 뱅 앤 올룹슨 사운드도 적용이 되어 있고, 옆모습도 굉장히 또 예쁘고 이렇게 스포일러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안정성도 굉장히 더 좋고, 이렇게 테일 램프도 좀 쿠페만 이렇게 LED로 돼 있기 때문에 되게 또 고급스러움이 많이 부각이 됐습니다. 하단에 들어있나? 하단에 수납 공간이 있네. 붙은 인기 되게 많은 차니깐요. 전화 주시면 출고 바로 해드릴게요. 리스만 되니까.